A Control은 ADAM Audio A 시리즈 스피커를 실시간으로 원격 제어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로 한 개 이상의 A 시리즈 스피커를 등록한 뒤 윈도우와 맥용 소프트웨어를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소프트웨어를 설치하고 실행시킨 뒤 알제이 사십오 이더넷 케이블을 이용해 컴퓨터와 스피커를 연결합니다. 유선 공유기 또는 무선 공유기를 이용해 여러 개의 A 시리즈 스피커를 동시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 본 영상에서는 한 쌍의 에이 세븐 브이 모니터 스피커와 공유기를 사용합니다. 스피커의 전원을 켜면 A Control의 네트워크 영역에 제품의 맥 주소가 포함된 이름의 스피커가 나타납니다. 연결된 스피커의 점멸 아이콘을 클릭하면 엘이디가 점멸하므로 스피커를 쉽게 식별할 수 있습니다. 이제 스피커를 모두 식별했으면 다음에 더 쉽게 찾을 수 있도록 스피커의 이름을 변경합니다. 텍스트 필드를 클릭한 뒤 한 쌍의 스피커를 사용하므로 에이 세븐 브이 Left와 에이 세븐 브이 Right로 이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피커를 추가적으로 제어하고 이큐 모드를 설정하기 위해 스피커를 Setup 영역에 추가합니다. 네트워크 영역의 스피커 우측에 있는 화살표를 누르면 바로 추가됩니다. 그러면 소프트웨어가 스피커의 펌웨어 버전을 체크하고 펌웨어 업데이트가 있는지 확인한 뒤 업데이트를 진행합니다. A Control을 사용하려면 스피커의 펌웨어가 항상 최신 버전이어야 합니다. 기본 컨트롤 옵션은 Adaptation 모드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는 스피커 후면에 있는 설정과 일치합니다. Adaptation 모드는 A 시리즈 스피커의 두 가지 음색 옵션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각 음색은 ADAM Audio에서 디자인한 signature sound profile이며 믹싱, 마스터링처럼 정확한 청음 환경이 중요한 경우 사용할 수 있는 Pure Flat 설정과 자연스러운 응답을 제공하여 에이엑스 시리즈를 포함한 과거 ADAM Audio 제품처럼 보다 특색 있는 튜닝이 적용된 유엔알 설정을 제공합니다. 음색을 설정한 뒤 이큐의 베이스, depth, presence, treble 밴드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는 일반적인 청취 환경에서의 스피커 배치에 따라 발생할 수 있는 음향적 문제를 보상하거나 청취자의 취향에 맞게 소리를 정리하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와 같이 A Control에서 설정한 내용이 스피커의 디에스피에 바로 반영되므로 설정과 동시에 소리의 변화를 들을 수 있습니다. 스피커를 보다 정확하게 튜닝하려면 Advanced 모드를 사용하세요. 여섯 개의 밴드로 특정 주파수의 Q값과 gain값을 조절할 수 있으며 Low cut, High cut, Low shelf, High shelf, Bell 필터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설정한 값은 복사하여 다른 스피커로 쉽게 붙여넣을 수 있으며 공장 초기화 옵션도 있습니다.
Backplate 모드와 동일하게 Advanced 모드도 실시간으로 적용되며 sweet spot에서 매우 정교하게 이큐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이큐 모드는 Sonarworks와 제휴를 맺은 Sound 아이디 Reference를 이용합니다. Sound 아이디 Reference는 스피커가 있는 룸의 주파수 응답을 측정하고 보정된 커브를 생성하여 공간의 음향적 특성을 보정할 수 있는 강력한 소프트웨어입니다. 일반적으로 Sound 아이디 Reference 애플리케이션은 컴퓨터에서 백그라운드로 실행되거나 디에이더블유 상에서 플러그인으로 실행되어야 모든 이점을 누릴 수 있습니다. Sonarworks와의 협업 덕분에 보정값 파일을 소프트웨어에서 내보낸 다음 A Control에서 불러온 후 스피커의 디에스피에 바로 적용할 수 있으므로 A Control이 실행 중이지 않을 때에도 최적의 튜닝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Advanced 모드와 Sound 아이디 Reference 모드는 후면 패널의 이엑스티 엘이디를 통해 확인할 수 있으며 스피커가 연결되어 있지 않더라도 voicing 버튼을 눌러 이퀄라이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Off 모드는 모든 이큐를 비활성화하지만 A Control에서 구성한 입력 레벨 또는 delay 설정은 유지됩니다. 각각의 이퀄라이저 모드에 대한 수많은 옵션은 나중에 profile로 저장할 수도 있습니다. 이는 같은 스튜디오에서 각각의 사용자가 선호하는 설정을 불러와 사용하거나 스테레오나 멀티채널 구성으로 쉽게 전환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 tutorial이 마음에 드셨기 바라며 질문이 있으실 경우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